반천 현대아파트 누수 잡으러 왔습니다. 아, 계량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량기는 돌지 않고 있군요. 야, 뭐야. 이건, 이건 언제부터 그렇습니까?
이게 지금 제가 지금 그동안 못 봤어요. 오늘 내가 합니다.
음,
이래 연락이 왔다고.
미세하게 빠져, 미세하게.
여기 물이 흥건하네.
어디?
여기 들어가 보이시.
다른 데 일단 안 생게 딱 그 아까 이 사장님 믿으니까 이렇게 해놔놓고.
형님, 입술라면 이까지 까야 돼요. 어차피. 이까지 까야 돼, 제가. 안 사서. 그러지. 이마 이거 그냥 청음은 안 들리고 가스로만 다 찌는 거예요. 어쩔 수가 없. 알 수가 없죠, 누수 부위는요.
아니, 상태를 다 잘라가 봐야 되겠다. 뭔지.
때려 않는다 안 하대. 참네. 그 커드만 아래층에 나 진짜 그 큰일.
예, 두 번째 라인 잡았습니다. 두 번째도 이렇게 새고 있군요.
철사에 물이 새고 있습니다.
압력이 더 이상 빠지지 않습니다. 압력도 안 빠지고, 작업도 미세누수 세 군데 새는 누수입니다. 세 군데. 아주 어렵게 시멘트 미장 후 작업 완료하고 떠납니다. 누수 세 군데 누수입니다. 요.